나의 슬픔을 주가 기쁨으로 변화시키시네. 잠잠할 수 없네. 기뻐 춤추며 찬양해. 나의 슬픔을 주가 기쁨으로 변화시키시네. 잠잠할 수 없네. 기뻐 춤추며 찬양해. 상처뿐인 내 영혼 위로해 주셨네. 고통 중에 있을 때 주님 평안 주셨네. 주 사랑 어둠 이김을 나는 느끼네. 주의 빛 비춰주시니 내 마음 기뻐 주 찬양하네. 나의 슬픔을 주가 기쁨으로 변화시키시네. 잠잠할 수 없네. 기뻐 춤추며 찬양해. 기뻐하며 경배하세. 영광의 주 하나님, 주 앞에서 우리 마음 피어나는 꽃 같아 죄와 슬픔 사라지고 근심 구름 거치니 변함없는 기쁨의 주 밝은 빛을 주시네. 나의 슬픔을 주가 기쁨으로 변화시키시네. 잠잠할 수 없네. 기뻐 춤추며 찬양해. 나의 슬픔을 주가 기쁨으로 변화시키시네. 잠잠할 수 없네. 기뻐 춤추며 찬양해. 기뻐 춤추며 찬양해. 기뻐 춤추며 찬양해.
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.
네.
특송의 끝판왕을 보여주신 우리 김포 그 다음에 인천교구에게 다시 한번 뜨겁게 박수로 할렐루야. <laughs> 아, 이게 빨간 장갑 끼신 김에 오늘 청소하고 가시는 걸로. <laughs> 정말 너무너무 신이 납니다. 하나님 안에서 온 세대가 함께 이렇게 찬양하며 춤출 수 있는 것이 예수 믿는 자의 가장 큰 특권인 줄로 믿습니다. 우리 그 마음으로 하나 둘 셋 하면 우리 김포 그리고 또 우리 인천 지역, 특히 이곳에 계신 분들은 늘 대교를 매주마다 건너오셔야 되잖아요. 오고 가는 길 그 요단, 아 요단강이래요. 아이고 잠깐 죄송합니다. 아이고 옛날에 이거, 이거 농담 삼아 얘기해가지고, 예, 늘 대교를, 일산대교를 건너오셔야 되니까 보통 믿음분이 아니세요. 그래서 하나님이 은혜가 더 뜨거워지도록 하나 둘 셋 하면 빛이스라 선포하겠습니다. 하나 둘 셋. 다시 한번 뜨겁게 박수로 아멘, 아멘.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.